안녕하세요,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조립 컴퓨터 쪽에서 아주 핫한 컨텐츠죠. 컨텐츠. 네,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월간 견적이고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업체 또는 채널들마다 견적을 구성할 때 중요시하는 바가 다르고 성격에 좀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PC를 판매하면서 견적 문의가 들어오면 그 가격대와 용도에 맞춰서 추천드리는 부품들 위주로 구성을 해봤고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부품들은 저희가 실제로 계속 판매하고 있고 AS 해보고 써본 그런 부품들입니다. 모든 부품들 중에서 가장 최우선으로 꼽는 거는 일단 AS 발생 빈도가 현저히 낮은 것. AS가 조금이라도 많이 튀게 된다면 바로 그 부품을 안 쓰거든요. 저희는 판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AS를 책임지는 업체다 보니까 아무래도 AS가 얼마 나오는지가 중요할 수밖에 없네요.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 건 뭐 당연하겠고요. 제가 부품들을 선택하는 기준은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들은 게임용으로 구성한 사양이고요. 견적표에 나와 있는 가격은 9월 2일자 샵 다나와 가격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실제 구입하시는 가격은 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 같은 조립 업체에 맡기게 되면 조립비나 세팅비 등이 추가가 될 수 있고 업체들마다 부품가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아무튼 참고하시길 바라고 대략 이 정도 금액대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드리는 견적은 제 기준에서의 견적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본인 취향에 맞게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소개해드린 사양으로 게임 프레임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바로 옆에 배틀그라운드 영상 띄워드릴 테니까요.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30만원대 사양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이 가격대는 내장 그래픽이 아니면 불가능한 금액대이기 때문에 2400G 만한 게 없습니다. 롤, 피파, 서든 정도 가능하고요. 오버워치는 하옵으로 되긴 하는데 약간의 스트레스가 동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픽을 추가할 거면 i3를 쓰는 게 낫고요. 내장 그래픽을 쓴다는 전제하에 2400G는 대적할 CPU가 없습니다. 새로 나온 3200G와 3400G는 가격 성능 면에서 메리트가 제로니까 2400G 선택하시면 되고 램은 꼭 듀얼 채널로 구성을 해주세요. 그 다음 50만원대인데요. 엄청난 가성비의 CPU가 된 i3 9100F랑 RX 570 조합이거든요. CPU와 그래픽 모두 가성비가 아주 좋은 모델이라 저렴하지만 성능은 훌륭합니다. 메인보드는 H310만 쓰셔도 충분하니까 굳이 비싼 보드 쓰지 마시고요. 메모리 얼마 안 하니까 요즘 16기가는 꼭 해주세요. SSD는 MX500 250기가를 기준으로 했는데요. 용량이 부족하면 하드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픽카드를 장착한다는 가정하에 2400G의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것보다는 9100F의 그래픽 장착한 게 확실히 좋거든요. 9400F 미만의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고민할 필요도 없이 9100F를 쓰시면 됩니다. 70만원대부터는 많이 쾌적해지거든요. i5 9400F랑 GTX1660 조합으로 고사양 게임들도 시원시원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예산이 남는다면 SSD만 500기가로 해주시면 딱 좋고요. 나중에 CPU 업그레이드까지 고려하시면 H310 보드 말고 B360 보드 정도로 해주시면 좋겠네요. SSD 업그레이드 비용은 약 3만원이고 보드 업그레이드 비용은 약 2에서 3만원 정도입니다.
가끔 라이젠 2600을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게임용으로 라이젠이 쓸만하다는 건 3600부터예요. 2600은 절대 아니고요. 지금 시점에서 게임용으로 2600은 모바일 게임용 아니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고민할 만한 가치가 없으니까요. 9400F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90만원대고요. 앞서 70만원대와 다른 점은 B360 보드를 장착하고 SSD를 500기가로 확장시킨 구성이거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1660 Ti로 변경하였습니다. 보드와 SSD 변경은 게임 시 체감을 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래픽카드는 확실히 체감이 가능해요. 최대한 가성비를 원하는 분들은 70만원대 구성해서 그래픽카드만 1660 Ti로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엔 100만원대인데요. 90만원대와 달라진 부분은 SSD가 NVMe 방식인 마이크론 P1 500기가로 장착이 되었고요. 그래픽카드가 RTX 2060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마이크론 P1은 NVMe SSD지만 QLC 방식이라 속도가 빠르면서도 가격이 얼마 차이 안 나는 가성비 좋은 SSD거든요. 게임에 초점을 맞춘 거라 최대한 그래픽을 올린 구성이고 이 정도 금액대가 되면 고민하는 게 9400F를 쓸지 라이젠 3600을 쓸지거든요. 게임만 놓고 본다면 3600을 쓰고 1660 Ti를 장착하는 것보다는 9400F를 쓰고 2060을 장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예산이 되면 3600에 2060이 좋긴 하겠죠. 120만원대부터 드디어 라이젠 3세대가 등장을 합니다. i5와 비교했을 때 3600의 장점이라면 좀 더 넉넉한 6코어 12thread 구성을 갖고 있고 게임도 잘 되고 영상 편집이나 기타 작업 시에도 훨씬 여유로운 점유율과 작업 속도를 갖추고 있어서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작업 효율까지 갖춘 CPU입니다. 3600에 MSI 박격포 맥스가 장착이 되었고요. 그래픽카드는 RTX 2060 슈퍼를 사용해서 돈 좀 더 써서 제대로 맞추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견적이네요. RTX 2060 슈퍼 같은 경우는 RTX 2070에 근접하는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정도 구성이면 옵션 조절 시 배그 원컴 방송도 가능해집니다. 메모리는 가능하면 오버해주시는 게 게임 시 하위 1% 프레임을 올리는데 큰 도움을 주거든요. 램오버가 어려운 분들은 오버된 램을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 140만원대에서는 메모리가 튜닝 램인 티포스 램을 사용을 했는데요. 굳이 램오버할 필요 없이 XMP 적용으로 아주 간단하게 3200 clock 적용이 되고 그래픽카드는 2070 슈퍼 모델로 RTX 2080에 근접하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확실히 돈이 좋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겠네요. QHD 모니터를 쓰는 분들이라면 최소한 2060 슈퍼 그리고 가능하면 2070 슈퍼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엔 앞선 사양에서 CPU만 3700X로 변경을 했거든요. 8코어 16thread 구성이고요. 본격적으로 게임과 원컴 방송이 가능해지고 높은 프레임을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적합한 사양입니다. 저희가 지난번 테스트한 영상처럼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일 때 램오버만 해주면 9700K 5기가 오버에 밀리지 않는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에 150 이상 구성에서는 제일 가성비 좋은 구성이 아닐까 싶네요. 140만원대 구성과 마찬가지로 메모리는 튜닝램이기 때문에 XMP 클릭 한 번으로 메모리 오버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170만원대 구성이고요. 9700KF랑 RTX 2070 슈퍼 조합이거든요. 램 오버는 꼭 해주시는 게 배그 프레임 향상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내장 그래픽이 없는 KF 모델이기 때문에 퀵 싱크를 사용하시거나 내장 그래픽이 필요한 분들은 9700K를 쓰시면 됩니다. SSD는 삼성 970 에보 플러스를 장착을 해줬고요. 예산을 줄이고자 하시는 분들은 굳이 NVMe 안 쓰시고 MX500 마이크론 SSD 쓰셔도 되긴 하거든요. 스펙상 NVMe 램이 몇 배 빠르긴 하지만 그게 하드 쓰다가 SSD 쓴 것처럼 엄청난 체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난 줄이고 싶다 뭐 하시는 분들은 SATA 방식 SSD 쓰셔도 문제가 없고 쿨러는 서모랩 트리니티 화이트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제는 가성비를 찾기보다는 그냥 좋은 거, 그냥 제일 좋은 게이밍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할 만한 금액대인데요. 220만원대 구성으로 9700K overclock이 가능하고 그래픽카드는 2080 슈퍼를 장착했습니다. CPU 오버와 메모리 오버 모두 해주시면 게임 성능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 굳이 오버하기 싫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램 오버만 하거나 그것마저도 싫다면 메모리 오버된 XMP 램을 사시면 됩니다. 얼마 차이 안 나요. CPU 쿨러는 에브가 CLC240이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엄청나게 좋은 쿨링 성능을 갖추고 있는 쿨러예요. 이 쿨러는 다 좋은데 팬 소음이 좀 큰 편이거든요. 소음에 민감한 분들은 팬을 바꿔주시거나 돈을 좀 더 보태서 NZXT 크라켄 X52 정도로 업그레이드하시면 온도와 소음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260만원대 구성은 220만원대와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데 좀 더 고가의 메인보드와 지스킬 트라이던트 G 메모리가 장착이 되었고요. 케이스와 파워, 쿨러까지 확실히 좋은 부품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9700KF를 넣긴 했지만 9900K나 9900KF 뭘 넣어도 문제없는 구성이고 이 정도 부품 구성이라면 오버를 안 하는 게 좀 아까울 수도 있어요. 최소한 전력 제한 해제랑 메모리 오버는 해주시는 게 좋고 이 정도 맞춰놓으면 전원 켤 때 좀 뿌듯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300만원대 구성으로는요, 9900K가 장착된 구성이거든요. 내장 그래픽이 전혀 필요 없는 분들은 9900KF를 써서 좀 더 저렴하게 구성하셔도 되고 2080 Ti 중에서도 상급으로 분류되는 익스코어를 넣은 이유는 이 정도 금액대가 되면 구매하시는 분들 특성상 애매하게 좋은 것보다는 비싸도 좋으니까 확실히 좋은 걸 원하거든요. 난 그냥 제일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사양이고요. 아, 물론 돈도 많으셔야 됩니다. 디자인과 쿨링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아주 시원하게 잘 세팅된 사양이네요. 자, 이번 9월 견적을 살펴보면은요, 100만원 미만대 CPU 구성을 보면 i3 9100F랑 i5 9400F가 가성비가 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100만원을 넘어서기 시작하면 라이젠 3세대 3600 모델이 좋은 성능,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 3700X를 사용하시는 게 적합해 보이고, 거기서 더 좋은 그냥 완전 좋은 성능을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9700K랑 아니면 9900K를 쓰시면 될 것 같네요. 가격대별로 INTEL과 AMD가 좀 양분하고 있는 모습인데 앞으로 출시될 예정인 라이젠 3500의 가격대도 좀 궁금하고요. 현재 9900 같은 경우는 출시가 되었는데 가격 안정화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러한 모델들이 가격대를 자리 잡았을 때 또 견적이 어떻게 바뀔지, 또 게임 성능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으로 많은 분들께서 견적 맞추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저희 벡스컴 쪽으로의 구입은 상단에 떠있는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고 많은 의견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걸 바탕으로 더 나은 영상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98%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